거북아 이리 와.
거북, 거북, 거북.
우와, 멋지다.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아이랑 10분
로빈슨과
로빈입니다. 예! <laughs> 오늘은 거북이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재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커피컵 뚜껑, 그리고 테이프, 한쪽 면이 접착제가 발라져 있는 종이에요. 하드스틱, 아이클레이, 가위, 글루건 이렇게 되겠습니다. 시작해볼까?
응.
하드스틱 3개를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이렇게 하고 이 줄로 일직선으로
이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이걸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플라스틱이라서 뜨거울 수 있으니까 아빠가 붙일게. 이렇게 고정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여기 두 개는 머리, 꼬리, 발 이렇게 될 거예요. 구멍이 있기 때문에 종이 테이프로 막아주겠습니다. 이렇게. 괜찮겠지? 여기에 이런 그물 모양으로 아빠가 이렇게 해놨잖아. 그 선대로 잘라줄 거예요.
네.
할 수 있겠지?
잘라줘요. 네. 자.
지금 로빈슨이 어떻게 자르고 있냐면요. 제가 이렇게 선을 자대고 안 잘라서 왔다 갔다 이렇게 삐뚤빼뚤한데 그거대로 자르느라고 아주 애를 쓰고 있어요. <laughs> 딱 맞게 안 잘라도 돼. 그쪽 방향으로 대충 잘라도 돼.
아, 할 수 있어요. 제가 자를 수 있어요.
이렇게 가위질을 하는 것만으로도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다 됐지?
네. 아, 요걸 탁탁탁 거북이 등이 네모나게 뭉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그렇지. 노란색 종이를 떼면은 붙일 수가 있어요.
뜯어서 나한테 줘야 돼요.
이 스티커 떼는 게 로빈슨이 하면은 이 손끝 핀치를 이용하기 때문에 소근육 발달이 되게 좋거든요. 지금 그걸 시켜보려고 하는데 잘 안 된다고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나도 안 돼. <laughs> 자, 거북이 등껍질을 다 붙였습니다. 섞어주세요.
아주 섞어 붙였다가 다시 또 쭉 눌렸다가 쭉, 쭉.
쭉, 쭉.
에이, 이런 모양이 나온대. 우와! 핑크색이네?
<laughs> 그치? 다리 하나, 둘, 다리는 4개다, 그치? 응?
얼마 됐지? <laughs>
<laughs> 얼굴이. <laughs> 물 묻혀주자.
눈.
거북이가 완성되었습니다.
거북아 이리 와.
거북, 거북, 거북.
우와, 멋지다. 고마워요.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예. 거북, 거북 잘 안 걸어가.
아하하, 고래가 나타났다. 으아, 잡아먹겠다. 으아.
거북, 거북 나 빠져. 바다 거북, 똥가시, 라가신 바다 거북, 친구 바다, 기, 시, 훈, 똥, 시, 이, 도, 동, 어요. 네.